기도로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일 아침을 예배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할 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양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찬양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명선언문 선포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이웃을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고 없이 몰려오는 가난한 마음에 이 삶을 가두는 것조차 벅찬 그때도 하나님의 공의와 영원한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자리는 사랑, 그 자리는 사랑, 참 율법의 완성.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삶에 향한 도전들이, 삶에 향한 도전들이 거세게 다가와 나를 향한 연민들만 자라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진실한 성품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자리는 사랑, 참 율법의 완성. 주를 향해, 주를 향해 높이 올린 손으로 형제의 아픈 눈물 연약함 안아주는 것, 처음부터 주님 주신 내 삶의 소유를 형제 필요한 잘됨 위에 나누는 것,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는 삶, 참 율법의 완성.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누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삶에 향한 도전들이 거세게 다가와 나를 향한 연민들만 자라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과 진실한 성품이 우리를 초대하시는 그 자리는 사랑, 참 율법의 완성. 주를 향해, 주를 향해 높이 올린 손으로 현재 아픈 눈물 연약함 안아주는 것, 처음부터 주님 주신 내 삶의 소유를 현재 필요와 잘됨 위에 나누는 것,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는 삶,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는 삶. 마지막으로 내 하나님과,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는 삶, 참 율법의 완성. 아멘. 우리가 찬양의 가사처럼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언제나 주를 의지함으로 주님만을 예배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헤매던 내 삶을 헤아리는 주님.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소망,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헤매던 내 삶을 헤아리는 주님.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우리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깨어진 맘을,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나의 소망 그 한 가지, 세상의 권세가 날 무너뜨려도 주 예배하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나의 깨어진 맘을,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다쳐도 오직 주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의 권세가 우리를 무너뜨려도 주를 잃지 않고 주님만 예배하겠습니다. 주님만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살아가겠다고 우리 이 시간 결단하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깨어진 마음을, 나의 깨어진 맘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깨어진 마음을, 나의 깨어진 마음을 계수하시는 주, 내 눈물 주의 잔에 담으소서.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를 의지함으로 두려워 않으리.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주님만 찬양합니다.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주님만 예배합니다. 주님만 예배합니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내가 보니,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사람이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저를 권고하시. 우리의 진심을 다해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